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그냥 확률이라고 바라보시면 돼요. 확률 질량 함수에 너무 목매달지 말고. 이산확률 변수의 확률을 그냥 확률 질량 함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것 뿐입니다. X 곱하기 x 플러스 2분의 2a라고 주어져 있는데 여기 들어갈 x가 1, 3, 5, 7, 9가 된대요. 자, 이때 상수 a의 값은 p분의 q가 된다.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지. 자, 먼저 여기에서 여러분들 수학하에서 우리 유리식 나왔는데 분모에 곱셈 있으면은 뭐 해줘야 돼? 부분분수 해야 되겠지. 부분분수 까먹으신 분들 필기하세요. AB분의 1 형태. 큰 값에서 작은 것 뺀 거, B가 더 크다라고 가정해서 B 빼기 A분의 1 곱하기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나중에 수열의 합 배울 텐데 시그마랑 여기 또 분수꼴 나오면은 무조건 부분분수 해주셔야 돼요. 그때도. 아시겠죠? 그때 또 배울 겁니다. 현수쌤이 알려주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저 부분분수를 하게 되면은 얘가 B고 얘가 A야. X 플러스 2가 더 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얼마니? 2분의 1 이렇게 되지. 그런데 원래 분자에 뭐가 있었어? 2a가 있었으니까. 그래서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약분되지. 즉 a 곱하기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2분의 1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집어넣을 x값은 1, 3, 5, 7, 9 홀수였으니까 확률 분포표를 한번 만들어 보면 1, 3, 5, 7, 9 이산확률 변수, 셀 수 있는 변수를 이산확률 변수라고 했었죠. 자, x가 1일 때 확률은 얼마입니까? A 곱하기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죠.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a 곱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. 5일 때는 a 곱하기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. 7일 때는 a 곱하기 7분의 1, 왜 좀 밀리냐? A 곱하기 7분의 1 빼기 9분의 1. 9 집어넣으면 a 곱하기 9분의 1 마이너스 11분의 1. 그런데 우리 확률 총합은 얼마라고 배웠어? 이거 다 더할 거야. 다 더하면 a로 다 묶을 수 있죠. 왜 부분 분수로 했는지 이제 보일 거야. 계산 편하게 하려고. 안에 거 어차피 더하게 되면은 맨 앞에 거 하나, 맨 뒤에 거 하나 남지. 그래서 a 곱하기 1 빼기 11분의 1, 이 녀석이 1 나왔다라는 소리예요. 됐습니까? 이거 11분의 10이지? 그게 곱해서 1이니까 역수. 10분의 11. 그래서 더하시면 21이다.